추피와교통수단. 추피와 할아버지가 시내로 산책을 나갔어요. 우와, 할아버지, 저기 커다랗고 파란 자동차 보셨어요? 추피야, 저건 택시란다. 할아버지가 대답했어요. 조금 더 지나자 추피는 오토바이를 보았어요. 추피는 오토바이가 너무 높아 간신히 올라타왔어요.
누구 오토바이야?
그러게.
할아버지야?
모르겠네.
할아버지.
할아버지 건가? 부릉부릉 부르릉. 할아버지, 추피 정말 빠르죠? 할아버지가 웃으며 대답했어요. 조심해야지. 추피는 헬멧도 안 썼잖니. 추피야, 이제 오토바이는 그만 타고 우리 산책 계속할까? 할아버지가 말했어요. 길을 건널 땐 조심해야 해요. 횡단보도 앞에선 멈춰서야 하고 자동차들이 지나다니니까 신호등을 잘 살펴보아야 해요. 할아버지, 저기 앞에 달팽이처럼 생긴 큰 트럭은 뭐예요? 저건 청소차란다. 환경미화원 아저씨들이 쓰레기들을 차 안에 싣고 쓰레기통을 비워준단다. 삐뽀 삐뽀. 누가 이렇게 빨리 지나갈까요? 우와, 소방차다. 할아버지, 소방차예요. 추피가 소리쳤어요. 저기 구급차도 있구나. 사고가 난 모양이야. 큰 사고가 아니었으면 좋겠구나. 할아버지가 걱정스럽게 말했어요. 길 건너편의 공사장에서는 커다란 기계들이 왔다 갔다 바쁘게 움직이고 있어요. 추피는 멈춰서서 지켜보았어요. 포크레인이 흙을 나르고 있어요.
아니, 이거 불도저.
아, 불도저구나. 흙을 큰 삽으로 파서 점프 트럭으로 옮겼어요. 갑자기 하늘에서 큰 소리가 들려왔어요.
어, 헬리콥터.
우와, 하늘에 비행기가 날아가요. 주피야, 저건 비행기가 아니고 헬리콥터란다. 프로펠러가 달려있잖니. 할아버지가 가르쳐 주셨어요. 주피야, 우리 기차역에 들어가 볼까? 주피는 기차를 무척 좋아해요. 주피는 단숨에 기차를 향해 뛰어갔어요. 조심해라, 주피야. 기찻길 위로 떨어지면 안 돼. 이 기차는 고속열차란다. 무척 빨리 달리지. 이건 기관차인데 뒤에 딸린 기차간들을 이끈단다. 할아버지, 기관차가 아주 힘이 센가 봐요. 주피는 기관차를 무척 신기해했어요. 이제 집으로 돌아갈 시간이에요. 하지만 추피는 다리가 너무 아팠어요. 주피야, 많이 힘들지? 우리 버스 타고 가자. 할아버지에게 티켓이 있단다. 할아버지는 언제나 좋은 아이디어가 있어요. 버스 안에서 추피는 할아버지 품에 안겨 잠이 들었어요. 다음번엔 우리 주피를 위하여 자전거를 타고 산책해야겠구나. The end.